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직장 생활을 하시는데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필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1일 확진자 수가 30만 명이 넘는 수준으로 증가하며 주변에 많은 분들이 오미크론 확진을 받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배우자나 어르신, 특히 아이들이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아이들이 감염되었을 경우에는 성인들과 다르게 혼자서 스스로 케어할 수 없어 부모님의 보살핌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 회사의 사정을 얘기하면 7일씩, 10일씩 유급휴가를 받기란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무급휴가를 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무급휴가가 길어지게 되면 일을 못해서 급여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생계에 곤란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고용노동부는 3월 21일부터 코로나19 가족 돌봄 비용 긴급지원 사업의 신청, 접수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내용은 1인당 연 최대 10일간 지원을 받을 수 있고 1일 5만원씩 지원을 합니다. 신청 기간은 2022년 3월 21일부터 2022년 12월 16일까지인데요. 근로자가 가족의 질병, 사고, 노령 및 자녀의 양육으로 인해서 긴급하게 가족을 돌보기 위한 목적으로 무급휴가를 신청하는 경우 사업주는 이를 허용해야 하고요. 근로자가 조부모, 부모, 배우자, 자녀 또는 배우자의 부모, 손자녀의 질병, 사고, 노령과 자녀의 양육을 이유로 무급휴가를 신청한 경우 사업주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를 제외하고는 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조부모 또는 손자녀를 돌보기 위해 신청한 경우 조부모의 직계 비속 또는 손자녀의 직계 존속이 있는 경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돌봄 휴직과 달리 가족돌봄 휴가는 계속근로 6개월 미만 근로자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다만 근로자가 신청한 시기에 가족돌봄 휴가를 주는 것이 정상적인 사업 운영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에는 근로자와 협의하여 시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업주가 이를 위반할 시에는 사업주에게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또한 올해 1월 1일 이후에 가족돌봄 휴가를 이미 사용한 근로자에 대해서도 지원할 방침입니다. 주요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보면 지원 대상은 다음의 사유로 가족돌봄 휴가를 사용한 근로자인데요. 조부모, 부모, 배우자, 배우자의 부모, 자녀, 손자녀가 코로나19 감염병 환자, 감염병 의사 환자, 병원체 보유자 등으로 분류되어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경우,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 18세 이하의 장애인 자녀가 소속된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장애인 복지시설 등이 코로나19와 관련하여 계약 연기, 휴업, 휴원, 휴교를 실시하거나 원격 수업, 격일 등원, 등교, 통원, 분반제 운영 등의 조치로 정상 등교나 등원하지 못하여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경우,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 만 18세 이하의 장애인 자녀가 코로나19 관련 등교, 등원, 통원 중지 조치 및 이와 유사한 조치 등을 받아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경우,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 만 18세 이하의 장애인 자녀가 코로나19 관련 자가격리 대상이 되어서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경우에 지원을 하는데요. 신청 방법은 가족돌봄 비용 신청은 고용노동부 누리집 또는 관할 고용센터의 우편 등을 통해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내 가족이 가족의 질병이나 사고, 자녀의 양육 등으로 가족돌봄 비용을 신청했을 경우에 무급의 경우에도 1일 5만원씩 최대 10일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긴급한 사항이 발생된다면 꼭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할게요.